이 새벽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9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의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12사람쯤 되니라. 아멘. 평범하게 보이는 바울의 에베소 방문은 에베소 지역에 놀라운 변화를 일으킵니다. 에베소 지역에 있던 사람들은 오직 세례 요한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들이 알고 있는 사람은 세례 요한이었고 그들이 받은 세례는 세례 요한의 물세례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에 대하여 말하자 그들은 그제서야 하나님의 성령을 이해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에베소 사람들은 지금까지 성령이 있는지조차 모르고 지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지금까지 믿음을 가지고 있었지만 사실은 헛된 믿음이었다 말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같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의 사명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는 에베소 교회에서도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바울의 에베소 방문은 놀라운 일의 시작이 됩니다. 마치 불씨 하나가 커다란 집을 태우듯이 바울의 방문이 에베소 전체를 변화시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왔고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복음이 힘있게 전파되어 능력 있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가정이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내가 서 있는 그 모든 곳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모이면 예배하고 흩어지면 기도하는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의 삶을 우리의 삶 가운데 자녀에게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렇게 성령에 취한 모습으로 살아가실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서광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